하나님의 음성 278일차 고린도전서 8장부터 11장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스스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뛰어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옛 생활을 유지하고 지속하기 위해 복음을 취향대로 해석하며 왜곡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우상들은 허상이므로 신전에 바쳐진 고기들도 그저 음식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온 것이라면서 재물이던 고기를 먹는데 스스로 없이 스스로 이 없었습니다. 신전의 종교 행사 뒤에 이어지는 만찬과 사교 모임에까지 동참하며 옛 지인들과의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비단 고기의 문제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신전에 받쳐진 음식을 매개로 이방 종교에 속했을 때의 일들이 상기되고 방탕과 쾌락의 감각들, 욕망들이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의 행동이 지체들에게 잘못된 사인을 주어 옛 생활로 돌아가는 단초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의 모임과 세상의 모임은 구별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식탁과 세상의 식탁은 구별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방종이 아니라 성령으로 행하는 자발적 절제와 훈련으로 이어집니다. 인간은 딱 거기까지만이 되지 않는 존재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내적 결합을 통해 견고하게 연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관심과 의도를 헤아리면서 하나님의 뜻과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복음의 핵심은 세례와 성찬을 통해 예수와 연합하고 성령과 연합하며 형제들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아는 지식을 가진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성찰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이 제물로 알고 먹는 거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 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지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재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고린도전서 9장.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개바와 같이 믿음에 참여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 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함물며 우리일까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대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 즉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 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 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돌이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고린도전서 10장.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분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 한것 같이 즐겨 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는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만 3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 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믿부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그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자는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이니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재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짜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고린도 전서 11장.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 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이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낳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죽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죽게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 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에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졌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성령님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 형제와 자매가 연합하여. 주님의 그 선하심을 따라 이루어가는 모습을 갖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절제와 훈련 속에서 우리는 그 공동체를 잘 이루어가고 그 공동체를 잘 만들어가는 유지해가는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우리 안에 공동체 안에 있어서는 안될 것들을 우리가 스스로 절제하고 그것을 스스로 배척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흔히들 우리는 술 먹는 것과 담배 피는 것에 대해서 관대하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말씀에 술 먹지 말라는 말이 없고, 담배 피우지 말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아, 괜찮지 않나? 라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빗대어 볼 때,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속 사람이, 우리의 성장 같은 우리의 모습이, 해하게 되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뿐만 아니라, 그러한 모습을 우리 공동체 안에서 보게 되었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우리는 정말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일 것입니다. 말씀을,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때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이끄심에 의해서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가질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졌다고 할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살아가고 성령의 이끄심에 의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담긴 뜻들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우리가 온전히 잘 깨닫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본을 온전히 잘 따라 살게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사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이끄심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과 충만히 동행하는 그러한 성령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들을 오직 주님 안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며 그 은혜를 나누는 공동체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절제와 우리의 훈련의 모습이 온전히 주님께 영광되는 우리 공동체 가운데 모범이 되고 본이 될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이땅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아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며 믿는 믿음이 더욱 더그 지경이 넓어지고 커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도 우리의 인생을 책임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드립나이다. 아멘.